Generic 이게 뭐예요? 타입 지정. 그 우리 ArrayList 같은 거 만들 때 보면은 앞에 이렇게 써주죠. 보통 우리는 article을 넣었어요. 저 꺾쇠 안에. 맞죠? 그래서 이 ArrayList는 지금 보이는 이 예시에서 이 ArrayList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데이터의 타입은 integer밖에 없잖아요. 여기다 string 넣으면 어떻게 돼요? 리스트 원 점 add 해서 뭐 문장형 뭔가를 넣었대. 그럼 어떻게 돼요? 뭐라고 하겠지. 이거 여기 있을걸? ArrayList 저거 할 때 여기서 똑같은 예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처음에 버전 이 나오고 나서 여기서도 지금 generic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다, 버전 삼이다. ArrayList 이는 아무거나 담을 수 있도록 만들었었고, 그지? 여기 generic이 없잖아요, 지금 ArrayList. 그래서 여기에 가능한 게 new article 저런 것도 가능했고, 일 뭐 또는 string 값, 여기 이 부분에 string 값 넣는 것도 가능했었고, 그래서 아마 예시로 이거저거 넣어봤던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형변환을 해줘야 된다였잖아요, 결론이. 그래, 여기서 이런 게 가능했단 말이야. ArrayList에 generic이 없어. 그러면은 이 리스트는 아무거나 담을 수 있는 거라서 일 true article 이런 거 다 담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삼 번쯤 가서 이제 여기 제약사항이라고 나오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이 articles 안에는 article만 넣겠다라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이 뭐 이런 예시 같은 거 봤었네. 그런 거. 여기 integer 들어있는 뭐 저거 봤나 보네. 그래서 뺄 때 이제 형변환이 필요가 없었다였죠. 어차피 들어있는 건 article이었을 거니까. 뭐 했던 내용이에요. 다시 한번 보세요.
결국에 generic이라는 거는 어, 그 이제 요런 거, 이거 표도 예전에 한번 봤을걸? T E K A N 해서 type element K, 이거 뭐 나중에 한다고 하고 넘어갔을 거야, 아마. 저는 근데 요건 이제 많이 쓰이는 거지 꼭 이걸 안 지켜도 돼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쓸 거냐면 클래스 옆에다가 DT 이렇게 붙일 거예요. 데이터 타입 해가지고. 이거 잘 보세요. 이거 좀 나중에 화- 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겁니다. 얘는 왜 object예요? 이제 어떤 타입이 들어올지 몰라. 지금 현재 그 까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데이터 일에는 뭐 아이디 들어있을 때도 있고 article 들어있을 때도 있고 멤버 들어있을 때도 있고, 그죠? null이 들어있을 때도 있고, 그지? string이 있었나? 모르겠어. 아무튼 뭐 아무거나 다 되도록 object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이제 int나 아니면 article이나 멤버나 또는 뭐 string, map, 기타 등등 전부 다 한 번에 처리를 하려고 object로 만들어 놓았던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내가 물음표를 찍는 거지. 사실 object는 나중에 네가 어떤 타입이 들어올지 몰라 인 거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써주게 되면은 얘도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어떤 타입이 될지 몰라. 쓸 때 정해지는 타입이에요. 이게 뭔 말이냐면 우리는 A라는 변수를 쓰기 위해서 이거 어떻게 활용해야 돼요? 이런 건 미리 정해지는 애죠. 그지? 근데 여기에 이제 디티라고 써주게 되면은 얘는 그 순간에 정해져요. 타입이. 그러니까 요거 활용법을 좀 보여드리자면 여기다 DT 이렇게 써주잖아. 그러면은 얘도 이제 나중에 정하겠다 하거든요. 미리 타입을 정해놓는 형식이 아니라 나중에 정하겠다야, 결국에. 그렇게 했을 때 아, result data 뒤쪽이니까 여기도 하나 붙여주고, 잠깐만, 문법이 이게 이거다. 이- 이게 좀 더 정확한 문법이고 진짜 완전 정석으로 써주는 거고요. 얘는 아, 여기서는 데이터 타입이 활용될 거야를 하나 언급을 해주고 또 여기서도 이게 하나 필요할 거야. 어. 그래서 왜 우리 array list 만들 때도 여기 article 붙이고 뒤에도 꺽쇠 하나 있잖아요. 어. 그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 얘가 object가 아니라 더 이상 object가 아니라 여기는 이제 디티라고 언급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얘도 지금 데이터 타입을 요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맞지? 이렇게. 그럼 여기 있는 result data 알디도 잠깐만, 여기서 멤버가 들어왔던 거니까 그럼 디티에 new data. 그러면 그러면 이게 어떻게 어? 캐스팅이 필요해? 디티 멤버, 아, 여기 있다. 요거 바꿔야지. 얘가 안 바뀌어서 문제가 있던 거였어요. 아, 얘를 지금 쓰고 있는 게 join 알디란 말이야. user member controller에서 여기서 쓰고 있단 말이지. 아니지? do join, do join에서 쓰고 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음, 얘가 형식이 뭐예요? 이 회원가입할 때 이 형식이 뭐야? 지금 보면은 멤버 타입이죠. 얘는 멤버로 써주게 되면은 얘가 멤버 타입인 걸 알아요, 이제. 만약에 do join 이 서비스 method예요. 얘가 return 할 때, 얘가 return 할 때 데이터 일의 타입이 뭐예요? 얘가 return 할 때 데이터 일 있어요? 이거 코드고 이거 메시지잖아. 얘는요? 이거 코드고 이거 메시지면은 둘 다 데이터 일은 없는 거네. 데이터 일을 return할 당시에는 여기네요. 여기 코드고 메시지고 데이터 일이잖아요. 데이터 일의 타입이 뭐예요? 아이디면 inte, 어, int죠. 데이터 일의 타입은 아직 안 정했잖아요.
User member service에서 데이터 일의 타입을 여기다 써주면 돼. Integer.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대신에 이거는 어떤 제 일종의 제약사항이라서 데이터 일 자리에 들어가 있는 이 integer 제약사항이 다른 걸 return하는 걸 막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타입 mismatch 나죠, 지금. Result data generic string인데 이거 integer로 바꿔야 돼 라고 하잖아요. 이 부분이 꼭 integer여야 돼 를 어, 아, 이제 명시를 해준 거예요, 여기다가. 그래서 사실 별거 없어요, 이거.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내가 어떤 어, 규약을 좀 걸고 싶다. 이 데이터 원 타입에 대해서 미리 얘기한 값만 넣고 싶다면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object 말고 이런 식으로 미리 이제 약속을 하나 지켜놓고, 아, 정해놓고 그리고 나중에 활용할 때 지키는. 그러면 여기다가 만약에 result data 쓴대요. 그러면 얘가 지금 데이터 일의 타입이 뭐예요? Article이죠. 그럼 얘는 article만 return, 어, 데이터 일에 집어넣을 수 있게끔 해주면 돼요. 이렇게. 또 마찬가지야. 얘도 얘는 지금 보면은 result data가 article 쓰면 list article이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여기다가 꺾쇠 하나 넣고 리스트에 article만 데이터 일에 집어넣을 수 있도록 약속을 정해주면 돼요. 근데 꼭 무조건 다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빼먹었잖아요. 상관이 없어요. 필수가 아니야. 왜냐면 여긴 데이터 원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타입을 맞춰주겠다라는 거죠, 결국엔. 얘가 미리 정해져 있지 않은 좀 유동적인 타입이니까. 그래서 user member controller 얘도 지금 보면은 데이터 원 자리에 멤버 들어가 있으니까 이 멤버 들어 어, 넣어주면 될 거고, user article controller 쪽에는 지금 modify랑 delete는 안 건드렸잖아요. 여기다가는 뭐 하면 돼? get article이니까 이 타입이랑 일치시켜주면 될 거고, 이거는 했고 얘도 했네. 아, 그럼 뭐 modify랑 아티, 어, 이제 delete 빼고는 적용이 다 됐네요. 아니 뭐 이것도 한 번에 적용을 하자 그냥. 그러면 do modify 얘 object잖아요. result data 일단은 만들어 놓죠. 이거는 안 봐도 될 거고 이제 음, do modify 일단 있는지 없는지는 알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 처음에 있는지 없는지 알아내는 게 먼저죠. 만약에 없대. 그러면 얘는 실패 경우로 하나 추가하면 될 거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 이제 보면은 데이터 일을 억지로 좀 넣어주자면 이렇게 될 거고요. 그리고 얘가 똑바로 수정을 했다면 에스원이겠지? 이렇게 해주면 형식은 같을 거고 여기에 integer 해주면 되겠죠. 대신에 이런 건 안 돼요. 뭐 이렇게 하면은 둘 중 하나는 지금 얘를 안 지키고 있는 거잖아요. 같은 공간 안에서는 제네릭을 일치시켜줘야 돼요. do delete도 마찬가지 아니야, 이것도? 얘도 보면은 result data로 덮어쓰기 하면 될 거고 없으면 없다고 해주면 될 거고 삭제했으면 뭐야? 삭제는 애초에 위에서 이미 끝낸 거니까 여기서는 성공 메시지만 보면, 보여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article에 get articles 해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번 글 있고요. 그리고 do modify 뭐 타이틀 이 번? 제목 이 내용 이예요. 그러면은 수정했다고 나오고 수정했다. 뭐냐 이거? 수정했다는데 데이터가 이게 나오면은 좀 애매한데? modify article 수정된 글이 나오면 좋겠는데? 그지? 수정되고 나서 그리고서 이제 얘가 수정을 했고 그 다음에 한번 글을 더 가져와야겠네, 새로. 그러면 그쵸. 여기 보면은 user article controller에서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아이디다 보니까 이 번 게시글 수정했어. 아이디는 이 번이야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보다는 이 번 게시글 수정했는데 어, 수정된 결과는 이거야를 보여주면 더 좋겠죠. 그러면 얘를 사실 없애고 이걸 이제 article로 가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얘가 형식이 제네릭이 바뀌면 되잖아. 그럼 수정을 완료했을 때 이렇게 나올 거니까 이게 좀 더 보기 좋잖아요. 어떻게 바뀌었다 까지 보여주니까요. 근데 잠깐만, 이게 아니야. 이거 잘못한 거야, 지금. 원래 ABC 에이비씨거든요. 다시 해볼게요. 지금 제목 이 내용이죠. 제가 타이틀 ABC, body ABC 하면은 둘 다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요. 내가 봐야 되는 거는 수정된 결과잖아요. 이거 아마 제목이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왜? 그래, 바뀐 건 언제야? 바뀐 건 이쪽인데 여기서 보여주는 건 뭐예요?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려고 한 놈이잖아요, 이거. 그러면은 하나 더 이렇게 해보면 되지. 그럼 article에 아, 이렇게 중복으로 해도 돼요, 사실. 그러면은 새로 가져오겠지, 얘가. 그러면 어차피 바뀌어 있을 거니까 이것도 다시 테스트를 해보자면 제목 이 내용인데 이제 ABC, 에이비씨면 이제 바뀐 게 보이는 거지. 이게 낫죠. 음, update date도 잘 변경이 되는 것 같고 없어서 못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지금 오 번 글 이런 건 없으니까 없으면은 없다 하고서 말면 되는 거고 do delete도 해봐야겠지? Do delete 할 때 이런 거 하면은 얘는 아이디를 보여주긴 하네. 그지? 여기 두 개 다 아이디를 보여주잖아요. delete 삼 하면은 지워졌어. 지워진 글을 보여줘? 딱히? 굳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보여주고 싶다면 얘가 지우는 거잖아요. 지우기 직전에 글 하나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 되긴 하겠네요.
요거 참고해서 인- 어, 제네릭이랑 modify랑 delete 적용해 놓으세요.